어! 어, 한 명씩, 한 명씩. <laughs> 튀어, 튀어, 튀어. 너 내려와. 어? 뭐야 이거. 아, 이거 뭔가 게임 이상한데? <laughs> 너 일로 와봐. 슈퍼 점프? 아니, 너 어디다 박았어? 이게 어디다 박은 거야? 아, 얘 왜 이래? 이거, 이거 왜 이래, 애들? 오케이, 제트팩 너도 오케이. 아, 쉽지. 타이탄 오백 원. 이거 그냥 자전까지 안 있어도 돼요, 이거는. 그리고 여러분, 이거 솔로 할 때 꿀팁 알려줄게요. 이거 처음에 정문 가면 효율이 별로 안 좋거든요? 물론 터렛 맵 걸리면은 어딜 가든 똑같긴 한데 일단 후문을 가. 사십사 달러 벌었고 여기서 주어질 텐데? 여기, 여기 있는 거 여기서 주어지고. 이제 입구만 털어도 돼요. 이 큰 방만 찾으면 된단 말이지. 어, 무조건 맛있는 방을 바로 찾아야 돼. 야, 이런 곳은 갈 필요가 없어요. 저런 데 가지 마. 길을 복잡하게 가서는 안 돼. 여기 길 없지. 근데 저기로 가야 되네? 가야 돼요. 막혔어요. 이러면 그냥 바로 정문 가면 됩니다. 그래, 이런 방이 바로 나와야 된다고요. 이 방, 이 방. 맛이 없네, 근데. 예? 세 개? 세 개. 그림까지. 오케이, 이러면 집 한번 갔다 옵시다. 네 개를 모았어. 풀인벤 될 때마다 빨리빨리 갔다 오는 게 포인트. 몬스터한테 죽진 않겠지, 내가? 어, 생각해보니까 저 지금 살짝 게임을 오랜만에 하거든요. 호방. 나이스. 이러면 또 인벤 네 칸이니까 바로 집 가면 돼. 한 대 맞으면 다이 아니고? 오백에서 오백? 아니, 아니, 아니.
오펜스 오백.
아니야, 아니야. 아, 여러분, 진정해주세요. 저 그거 하면은 내일 출근 못합니다, 저.
안녕하세요.
<laughs>
훈재님. 훈재님은 에이스님보다 더 잘할 것 같다고 생각하십니까?
에이, 어떻게 에이스님보다 잘합니까? 네, 저는 살짝 이 게임을 좀 효율 있게 하는 스타일. 근데 이미 오백 원 번 거 아니야? 이미 오백 원 벌었을 것 같은데? 안 보면 안 믿는. 아야, 저거 이미 오백 번 거 같은데? 일단 코어가 팔십 달러에 칠십사 달러에.
주전자 두 개 한 팔십칠 달러요. 비극치 이십오 달러에. 좀만 더 먹으면 될 것 같은데요? 어디 병정 한 마리 안 떠주나? 그것도 이천 할 거임. <laughs> 이천 원 벌기? 이천 원 벌기 빡세겠는데? 야, 여기 길 없어. 내려가야 되네? 여긴 길이 없었어. 아, 내가 나오는 길을 잠가놨구나. 여기 가봤나요? 와, 여기도 맛있는 방이다. 아, 이거 시드가 좋다. 이거 가지고 돌아가면 그냥 끝났습니다, 여러분. 예피한테 맞아 죽기. <laughs> 아, 저건 안 걸어줘도 나 죽을 것 같긴 한데. 한 가지 단점, 앞이 안 보이기. 아, 자정까지 갈 필요도 없어. 타이타 오백 원? 너무 이지하다. 스무스하죠, 여러분? 정말 겁나 부드러워. 한 육백 원 넘게 번 것 같은데? 네, 좀 이따 미션 걸릴 거 생각해서 한 천 원까지 벌고 가겠습니다. 제 강아지 일로 올라가면 한참 걸려서 그냥 무시하고 가시면 돼요. 아니, 근데 이것 떼는 건 생각 못 했거든요? 아, 이것 때문에 소리가 안 나서 돌아가야겠는데? 아, 가야겠다, 이거. 얼마지? 이게 몬스터 발소리가 안 난단 말이지, 코일헤드부터 해서. 열 시까지 파밍하다 나오면 되지 않냐고. 아니, 근데 이게 봐봐, 여러분 지금 손전등 껐다 킨 소리도 안 나지? 이게 가면이 내 뒤에 딱 붙어도 있는지 없는지를 몰라. 이거 봐, 치는데 소리가 안 나. 이게 소리가 안 나가지고 지금 제가 안 들어가는 거예요. 괜히 또 죽을까봐. 얘가 좀 어디 갔으면 좋겠는데? 으! 야, 아파. 아프게 가버려. 나 죽나? 안 죽지? 뭔가 강아지가 반응 자체를 안 하는, 어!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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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 가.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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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 아니, 무서워. 아니, 이거 소리가 안 나면 너무 무서워, 게임이. 강아지가 뭔가 소리에 반응 안 하는 느낌 아니었어요? 아닌가? 일단 미션 첫 번째 이지하게 클리어. 육백칠십 원 성공 누를게요. <laughs> 이게 오펜스가 시설맵은 탈출문이 저렇게 안 나온단 말이지. 뱅도맵이 더 좋은데 시설도 빨리 끝내보자. 얘는 그 말 하다 죽었다고? 에이, 뭐야 이거. 시계? 아, 가야 되는데? 아, 근데 이거 걸리면 죽거든요 이거는? 아, 오십 원? 일단 좀 있다. 정문 찾겠는데? 탑으로 치고 올라가기. 어, 그것도 괜찮겠다. 정문이네 여기. 터렛이 삼만화? 근데 여러분 아이템이 없는데요? 난 여태까지 큐브랑 시계 두 개 봤어. 응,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그러니까 너무 맛없다. 어, 이 열 시에 오늘 번 금액 맞추기 풀마 오십? 어, 이거 그냥 스캔 다 찍고 <laughs> 하면 되는 거 아닌가? 그래도 돼요? 스캔 다 찍어도 됨? 아니면은 진짜 랜덤 확률에 딱 믿고, 아, 이 정도면 얼마 먹었다 하고 딱 맞춰야 되나요? 이게 오펜스라고? 그니까 지금 사실상 아이템 두 개 먹었거든? 큐브 두 개? 네, 다 안 되는데 그냥 아이템 하나하나씩 스캔하면서 기억해도 되잖아요. 여기 갔었어. 일단 받고 이번에 딱 맞추겠습니다. <laughs> 원투에 맞출게요. 근데 열 시까지 내가 살아있어야 된다는 가정이 되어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? 나 열 시까지 살아있을 자신이 없는데 지금? <gasps> 희극이다. 이게 무료행성에서 잘 안 나온 아이템인데. 삼십 분 제한. 오케이. 네, 삼십 분 안에 딱 해드리겠습니다. 오펜스가 근데 코일헤드가 진짜 많이 나오지 않나? 여기 올 필요 없네? 집을 한번 갔다 옵시다. 애기. 아, 애기. 맞아, 애기도 나오는구나. 여기 끝까지 안 갔던 기억이. 어, 근데 양손 네 개? 희극 쏘고 살아남기. <laughs> 형, 좌클릭 몇 초요? 좌클릭 몇 초 정해주세요. 좌클릭 정해준 만큼 딱 누르겠습니다. 사 초? 일, 이, 삼, 사. 이 정도면 됐다. 어, 깜짝이야. 어, 미션 성공. 어, 이천 원 감사합니다. 미션 소리도 좀 적응을 해야겠어.
어, 근데 여러분 저 좌클릭이 좀 안 눌리는데요? 마우스 빨리 바꿔야겠다 이거. 어, 깜짝이야. 맞아, 너무 많이 나오지? 매니터 나오는 데 가서 매니터 죽이기. 오케이. 매니터 나오면 바로 잡아드릴게요. 아, 여기 가야 되네. 여러분 옆에 올무비랑 한 마리 더 붙었거든요? 얘 소리가 열쇠가 없는데? 큰일 났네. 일단 자동 뜨면은 나가야 되니까. 어우, 야, 떴다. 덤퍼도 이 앞에 있네. 코일헤드도 있고. 정문으로 갑시다. 여기 뭐 있냐? 뭐 없지? 너 그냥 경기하는 거지? 어, 죽이다. 네, 아, 이거 코일헤드도 온데 있어가지고. 어우야. 오늘은 뭐 못하겠는데? 오케이, 오늘은 퇴근합시다. 퇴근하고 번 돈은 번 돈이 한 이백 달러? 번 돈 이백 달러 하겠습니다. 이백 달러. 오펜스 뭐 너무 안 나온다 폐철물이. 아, 근데 이거 이백 달러 되나? 이백 달러 풀마 오십이니까 이백오십이랑 백오십까지 인정인 거죠. 아, 이백십이네?
You have zero days left to meet the profit quota.
제트팩 안 쓰고 양손까지 옮기면 될 것 같기도 하고.
You can use the terminal to route the autopilot to the company building.
어, 아자미님 삼천 원 감사합니다. 그러면 여러분 오펜스 오백 한번 먹으러 가자. 양손까지 제가 다 옮겨볼게요. 아, 여러분 보여드릴게요. 대답이라니. 뭐야? 나 뭔가 공중에서 떨어진 느낌이었는데? 트럭이 더 안 좋을 듯? 양손이 막 많이 나오는 거 아니네? 어, 여러분 이거 할 수 있어. 리모컨 열 개만 먹으면 돼. 그 이벤트 떴어요. <laughs> 이벤트 떴어, 이벤트. 이거 할 수 있어.
이거 진짜 십가능. 이거 이 판에 못하면은 나 그냥 접어야 돼. 이게 마지막 기회야. 아, 돋보기만 뜬다 했는데 <laughs> 죽었다고. 아이, 제가 보여드릴게요. 저만 믿으십시오. 딴 데 먼저 다 털고. 리모컨 하나하나가 중요하다잉. 딱 리모컨 열 개만 모으고 바로 도망가야겠다. 오케이. 미쳤고 미쳤고 그냥 막 나와 리모컨. 철머리 열 개는 있겠지. 어? 여기 아닌데? 오늘 집 가는 길을 까먹었어요. 뻥이에요. 뻥 아니에요. 진짜 까먹었어요. 올무 조심하라고? 아, 맞네. 아, 이쪽으로 나온 거구나. 오, 육, 세, 삼십. 지금 삼백 원 모았거든요? 네 개 더 모으면 성공하는 거잖아, 맞지? 네 개 모으고 그냥 두 개만 더 모으면 되네? 두 개 더 모으고 제가 성공 누르면 되는 거 맞지? 하나, 라스트 하나 어딨냐, 라스트 하나. 라스트 하나. <laughs> 제가 서비스로 칠백 원까지 해드리겠습니다. 어, 나 점프가! 어, 어, 스태미나가. 오! 긴장 너무 풀면 안 돼. 긴장 너무 풀면 죽어. Lethal Company야, 이거. 열쇠가 왜 삼백 원 찍히냐? 이거 뭐야, 이거? 어, 많이 벌겠는데, 이거? 검은 쪽 동굴 안 들어가 봤으니까. 어, 근데 지뢰가 많다잉? 뭐야? 이런 곳에 꼭 아이템 하나씩 있거든요? 뭐야? 나 돌아왔어? 어? 귀찮으니까 이거 열고. 이것도 귀찮으니까 열어. 이거 동굴 들어갑시다. 아, 너 나와줘! 왜 이렇게 찝쩍대?
어? 아, 뭐야, 나 다 털었네. 어, 어, 어디야? 알았어, 알았어. 갈게요, 갈게요. 갈게요. 코일헤드 어디가?
코일헤드 어디가?
야, 너 여기서 살아라. 어. <laughs> 난 갈 거야. 끝났어. 메인터 오펜스에서도 나올 거예요. 아, 근데 아터피스 그냥 랜드 빼고 다 나올걸요? 랜드랑 또 안 나온 데 있나? 그러니까 오펜스 오백 깔끔하게 클리어. 와, 천백 원 있었다고? 어! 갱도가 계속 나오면은 뭐 빼고 가야겠는데? 어, 너무 싫다 저기. 볼 때마다 기분이 상해. 아, 나 예삐한테도 죽어야 되는데? 예삐야. 예삐 어딨니? 예삐야. 집사 말고. 집사 있는데요? 일식도 아닌데 벌써 나왔어? 어, 집 가는 길 왼쪽이다 이거. 따라왔어? 오, 쉣. 아, 칼 꺼낸다. 얘도 인정인가요? 지뢰로 하는 거? 어! 잠깐만. 야, <laughs> 자, <laughs> 집사님 여기입니다. 집사님. 집사님. 어, 머리 걸릴 뻔. 얘 보이면 바로 칼 들거든요? 맞다. 아닌가? 오는 것 같은데? 잡았습니다, 여러분. 잡았고 이제 살아나가는 게 문제인데. 그래서 빙 돌아서 치카론 치고. 어! 어! <laughs> 뭐지? <laughs> 야, 너 일로와. 어, 이거 너 뭐야? 일로와. 그래, 이 시원하게 잡는 맛이 있어야지. 아까 너무 잔잔했어, 게임이. 그죠? 파밍하는 것도 좋지만 가끔 스트레스 풀어줘야 돼. 너네 두 마리 나오고 끝이니? 어, 근데 렉은 계속 늘어나는데?
아, 나온다. 혹시나 했는데 진짜 나오네. 어, 나 이거 안 주워져, 안 주워져, 왜 안 주워져? 아파. 아파요. 어, 얘, 얘 잡으면 인정인가요? 얘 잡을게요. 칼이긴 한데 그냥 잡아드림. 이, 삼, 사, 오. 오케이. 미션 성공했습니다. 미션 성공했어요. 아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으아! 어, 여기 맞네? 여기 맞네? 여기 맞네? 여기 맞네? 아, 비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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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켜. 으아! 어, 어, 뭔데? 어, 나 뭐 받았는데? 아, 운경너울님 사천 원 감사합니다. 이게 백 배여도 일곱 마리는 그렇게 막 많이 보기 힘들던데? 아, 랜드 가자고. 이번까지만 한번 해보고 정정님 일곱 마리 안 나오면은 랜드 갈게. 이게 애들 스폰 수량을 늘려놔도 확률 따라가가지고 저기 아터피스는 가면이랑 덤퍼랑 집사 이런 애들 많이 나오거든. 어, 벌써 덤퍼 두 마리잖아. 뭐야? 어디 갔어? 아! 어, 한 명씩, 한 명씩. <laughs> 튀어, 튀어, 튀어. 너 내려와. 어? 뭐야 이거? 아, 이거 뭔가 게임 이상한데? <laughs> 너 일로 와봐. 슈퍼 점프? 아니, 너 어디다 박았어? 이게 어디다 박은 거야? 아, 얘 왜 이래? 이거, 이거 왜 이래요, 애들? 아니, 너 뭐에 박았냐? 지 혼자 다 빠졌는데? 또 왔다. 일로 와. 이십만 채워줘. 아니, 애들 무빙 이상해. 어, 진짜 이상해. 미치겠어. 아, 나 예삐한테 죽어야 되는데? 일단 이번에는 살게요. 다음에 죽을게, 다음에. 아, 얘한테 죽을까? 필요 없는데? 아니, 아니야. 자연스럽게 죽어야 돼. 랜드 가겠습니다. 뭐야? 아, 얘들 왜 이렇게 다 날아다녀? 야, 일로와. 새끼 이거. 요즘 애들 다 날아다니네? 나만 못 날지? 오른쪽에 검이 있었고. 아, 여기 있구나. 슈퍼 점프! 오케이.
가만히 있는데? 드디어 첫 병정. 머리 위였고요. 너가 쏴주면 참 좋을 텐데 말이야. 아닌가? 어? 뭐야, 여기 있어. 뭐야 너. 저기도 있고. 어, 뭐지? 나 사플 이렇게 못하나? 징, 빵, 윙, 빵. 한 마리. 여러분 병정 카운트 좀요. 안 까먹을게. 이검이 레전드로 불안한데 지금. 여기다. 어, 뭐야 너. <laughs> 너 나 암살하려 그랬구나. 뭐야 너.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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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 여긴 안 돼요. 나 봐주나? 오우 씨. 지금. 그래서 걸리면서 내려가야 돼. 그지? 이래야, 이래야 살아요. 안 그러면 죽어 이거. 공중 뚫고 내려오고. 삼, 사, 오. 아! 아, 근데 이거 느낌이. <laughs> 아, 이거 이 미션 하다가 열한 시까지 하는 거 아니야? 아마 나 이거 설마 게임 껐다 켜야 되니? 리방 세 번 했나? 아, 아니구나. 이럴 땐 참 올무가 좋단 말이야. 어, 깜짝이야. 컴온. 힘이 나 애매한데? 보내줘야겠다. 따라가 보죠. 어, 달려올 것 같은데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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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세요, 가세요. 오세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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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식아, 오세요. 오시라고요. 어, 나 뒤에 막혀 있었네? 다시 브레이크 따라가죠. 얘네가 메인 알려주니까 문 열린 곳으로만 가도 돼. 병정이다. 두 마리. 이렇게 견제 항상 해주고. 으! 한 마리 더 있어요. 얘 무시해버려. 뭐야, 병정 어딨어? 얘 B 미션 돼야 하니까 세 마리만 잡아달라고? 알겠습니다. 이 위인가봐요, 병정. 자, 여기도 있고.
일단 세 마리는 잡은 것 같은데 마저 잡겠습니다. 시간이 남아서 이 판 안에 다 잡을 것 같기도 해. 거미 죽여주세요. 안 되나요? 거미 내가 잡을게요. 오는 가면 잡아줄 수 있는지? 안 되나요? 가면 내가 잡을게요. 뭐야, 내 옆에 있었네? 어, 오준이 오천만 원 감사합니다. 제가 그래도 양심 있으니까 일곱 마리 다 잡아드릴게요. 몇 마리 잡았지? 한 마리? 한 마리 얘로 잡아줄게. 어! 어, 못 잡았다. 아유, 아유, 새끼 이거. 다시. 수류탄 좀 던지자. 에바! 빵. 빵. 어, 야! 아니, 뒤에 있는데 소리도 안 났어. 그래도 일곱 마리 다 잡은 것 같아요. 그죠? 얼마 남았냐? 구 분? 아, 구 분 안에는 죽겠지? 어? 오! 오, 나올 뻔했어. 여러분, 그래도 열심히 싸우겠습니다. 갖다 박는 그런 짓은 안 할게요. 그거는 너무 도미새 같잖아. 이쪽이 집 어디지? 공격 나온다. 이벤트 같은데? 덤퍼다. 뚫고 올 수 있냐 너 그거? <laughs> 오! <laughs> 어, 비축이 잘 막는데 길막 좀 치는데. 이거 누구야? 얘만 잡고 갖다 박겠습니다. 저기로. 일로와. 어, 그래, 가져가, 가져가, 가져가. 갈까요 여러분? 오늘 이거 하면 방종인데? 갑니다. 열 시 돼서 이거 하면 방종이야. 오, 몇 마리야 근데. 들어와. 짜! 짜! 일로와. 짜! <laughs> 아니. 아, 나 지뢰 터뜨리려 했는데. <laughs> 오케이, 여러분. 오늘 여기까지. 예삐한테 맞아주기 미션 성공. 아, 예삐 사랑단이 이천만 원 감사합니다.